이게 딱 보면 연예인 티가 딱 나줘야지. 그 음악 하는데 후치큰하고 그냥, 어? 그러면은 안 써줬다고. 그룹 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. 그룹 할 때도 제가 말씀드렸죠. 지배인이나 사장이 음악 한번 보자고 딱 오디션 보고 가까이 오라 그래요. 차 한잔 하자고. 그럼 얼굴 보려고 부르는 거예요, 주인이. 나이트클럽 사장, 뭐 전무, 기도 이런 사람들이 가까이 음악 보고 한 스테이지 딱 하면, 아, 음악 됐고 내려와봐, 내려와봐 하고 가까이서 오라 그래요. 그래서 테이블에 앉아서 커피 한잔 하자 그래요. 어, 오늘하고 수고했으니까. 그거 뭐, 뭐냐면 다 외모 보는 거예요. 그 뽀대라 그랬죠? 악기 들고 서 있을 때 뽀대라든가. 그러니까 룸사롱도 뭐 호스트바도 마찬가지야. 다행히 저는 그런 외모에서는 그렇게 다른 밴드들한테 뒤처지질 않았어요. 항상 일 등, 이 등이었지. 근데 일 등이 이 등인데 거기다가 나는 노래도 그렇고 곧잘 했고, 그 <laughs> 매사끼라 그랬어요. 일본말로. 그 방에 들어가가지고 손님들한테 이렇게 말을 잘. 그러니까 그때 룸사롱에 있는 밴드들이 이제 그 지금은 뭐 지난 얘기니까 하, 해도 되지만 그 세계에서 살아남으려고 아주 이상한 약장수 같은 사람들도 많았어요. 뭔가 자기를 어필하려고. 어? 무슨 뭐 방에 무슨 뭐 한복 차림으로 <laughs> 들어간다거나, 어? 무슨 징을 갖고 들어가서 막 친다거나, 뭔가 손님들한테 어, 저 밴드는 다른 밴드들하고 다르, 다르네. 응? 근데 저는 닭살도 없어서 그런 짓은 못하고, 어떤 밴드는 막 상 위에 올라가서 그 룸사롱 상 있죠? 거기에 올라가서 막 기타 치고 막 퍼포먼스 하는 그런 밴드들도 있었어요. 먹고 살라고 그러는 거지. 사람들이 자기를 좋아하게 만들어서 자기를 찾게 하려고. 그 세계도 먹고 살라고 그렇게 힘들었어요. 근데 저는 다 죽으면 죽었지, 굶으면 죽었지, 굶어 죽었으면 죽었지, 그런 짓은 못했어요. 근데 저는 무기가 뭐냐면은 노래하고 사회 보는 거였죠. 외모도 그럭저럭 누구한테 안 빠지고. 그러니까 여자들한테 많이 지명이 됐고 밥 먹는데 지장이 별로 없었죠. 그 유흥업소에서는. 근데 이제 가면서 오늘 이러다 보니까 노래를 안 불렀네. 아, 참. 노래 한 곡씩 해줘야 되는데. 노래 안 불렀죠? 오늘 금요일인데. 노래 한 곡 부르고 제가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. 뭐 얘기 흥분하다 보니까 또 노래를. 아, 죄송합니다. 원래 이렇게 애드립으로 하는 거지. 세상살이가 루틴에 의해서 움직이지만 않아요.
조용한 노래 하나 해드릴게요, 여러분. 한 줌 젖은 바람이 이젠 희미해진 옛 추억 어느 거리로 날 데리고 가네. 향기로운 우리의 얘기로 흠뻑 젖은 세상, 시간은 천천히 흐르고 있던 가끔 돌이켜보지만 입가엔 쓴 웃음 남기고 가네. 생각해봐요, 눈이 많던 어느 겨울 그대 얘기처럼 온 세상 하얗던 귀 기울여봐요. 지난 여름 파도 소리 그대 웃음처럼 온 세상 하얗던 뚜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루 이젠 다시 갈 수 없나 향기롭던 우리의 지난 추억들 그곳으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노래를 맨 마지막에 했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어, 살아가는 게 다 힘듭니다. 젊으나 나이 먹으나 삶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의 고통과 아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. 열 개 중에 반은 안 좋고 반은 좋고, 뭐 다 좋으면 더 좋겠지만 삶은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가슴 한켠에는 아픔이 좀 있고, 가슴 이쪽에는 그래도 살아가야 할 명분과 희망이 있고, 그래서 우리의 삶은 먹는 음식처럼 간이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 다음 주에도 편안한 모습으로 찾아뵐게요. 좀 어눌하더라도 많이 이해해 주십시오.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